안녕하세요. 오늘 가는 곳은 계단이 없으면서 산 정상과 다리 위에서 최고의 전망을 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곳이에요. 유모차나 휠체어도 편하게 트레킹할 수 있어요. 부산 종합버스터미널에 이른 아침 도착했어요. 이곳은 부산 지하철 1호선의 종점 노포역과 이어져 있어요. 공영주차장이 저렴하고 넓어 이용이 편리해요. 하지만 노포 5일장이 열리는 2일과 5일은 주차장이 붐빔으로 버스 시간에 여유를 가지고 오셔야 해요. 주변은 크게 개발되지 않아 원예 화원이 보이네요. 과거 부산 종합버스터미널은 부산 시내 중심지에 있었어요. 교통체증 완화를 위해서 최근 노포역과 연계하여 깨끗하게 새 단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우리가 타야 될 버스는 춘천행이에요. 7시 30분 차가 목적지에 12시 정도면 도착을 하니 4시간 30분의 시간이 걸려요. 우등버스는 넓지만 세월의 흔적이 많이 느껴졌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하늘도 깨끗하고 미세먼지 하나 없는 날이에요. 제가 정말 운이 좋네요. 춘천 시외버스터미널에 도착했어요. 이곳은 이마트와 연결되어 있네요. 이마트 방향이 아닌 버스터미널 출구는 한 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출입구로 나와 왼쪽으로 가세요. 길을 따라 쭉 내려가요. 전기자전거가 보이네요. 오늘 돌아볼 트레킹 코스는 자전거 이용이 가능한 곳이라 전기자전거를 타도 돼요. 자전거는 춘천시에서 대여해주는 곳이 있어요. 이따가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배가 너무 고파 빨리 가려고 잠시 자전거를 타보았는데요. 되겠네요. 이건 다음에 준비를 한 후에 도전을 해보아야겠어요. 계속 쭉 길을 따라 직진해요. 건널목도 건너고요. 좌측에 KBS 건물이 보이면 거의 다 왔어요. 건물 앞에서 우측으로 신호등을 따라 건너요.
이 다리의 이름은 공지교예요. 멀리 외나무 다리가 보여요. 공지교를 기억해 두세요. 점심을 먹고 이곳으로 다시 올 거거든요. 앞으로 조금 더 직진하면 춘천경찰서가 보여요. 경찰서 맞은편으로 길을 건널게요. 왼쪽의 GS25 편의점 골목으로 들어가요. 거의 다 왔어요. 두 갈래 길이 나오면 좌측 골목으로 걸어요. 드디어 도착했어요. 제가 심사숙고해서 고른 옹심이 칼국수 가게입니다. 춘천 여행이 처음이라 뭘 먹을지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요. 부산에서는 맛보기 힘든 곳이라서 기대가 돼요. 다행히 평일이라 기다림이 없었어요. 반찬과 보리밥이 먼저 나오는데요. 무생채의 맛이 일미 오징어 같은 쫄깃한 식감이었어요. 보리밥과 너무 잘 어울렸어요. 옹심이는 쫄깃쫄깃한데 작은 감자 알갱이가 씹혀서 더 맛있었어요. 국물은 들깨가루로 만들었는데 많이 텁텁하지 않고 잘 어울리는 맛이에요. 만족스럽게 식사를 하고 춘천경찰서로 길을 되돌아가면 돼요. 트레킹의 시작은 바로 이곳이에요. 춘천경찰서 옆으로 우회전을 하면 길 건너 하천으로 내려가는 입구가 보여요. 내리막길을 내려가 뒤로 돌아요. 공지교 위에서 보았던 외나무 다리가 있는 방향으로 걸어요. 외나무 다리가 멀리서 보았을 때는 폭이 좁아 보였는데 생각보다 넓어요. 오늘 트레킹은 야외에서 오래 걸어서 꼭 모자와 햇빛 차단 마스크, 장갑, 그리고 선글라스를 착용하시고 선크림을 꼭 바르시기를 권해요. 공지천의 산책로는 자전거 도로와 보행자 도로가 옆으로 붙어 있어요. 생각 없이 걷다 보면 자전거와 부딪힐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넓은 파라솔이 벤치 위에 있어 시원하게 보이네요. 바람이 세게 불어 나무들도 춤을 춰요. 온이교를 지나보니 강 건너에는 공원 조성 사업이 한창이에요. 산 옆으로 데크길이 되어 있어 걷기 좋아 보여요.
구름 모양의 공지천 구름다리가 보여요. 신기하게도 구름 모양을 그대로 살렸네요. 이곳에서 자전거를 탈 생각은 하지 마세요. 앞서 가던 분의 자전거가 곤두박질 치는 거를 보았거든요. 그분도 그냥 자전거를 끌고 가시네요. 다리 중앙에는 물고기가 한 마리 보이는데요. 옛날 춘천 퇴계동에 이황 선생이 살았는데요. 서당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던 중에 강아지 한 마리가 와서 함께 가르치게 되었대요. 3년이 흐른 어느 날 강아지가 갑자기 사라졌어요. 얼마 후 소년이 찾아와 자신이 그 강아지였고 학업을 소홀히 해서 용왕이 선생한테 보냈다고 해요. 소년은 이황 선생을 용궁으로 초대했어요. 용왕은 아들을 잘 가르쳐 주어 감사하다고 짚을 한 다발 주었어요. 집으로 와 지푸라기를 톡 끊어내면 생선으로 뿅 바뀌어서 맛있게 먹었다고 해요. 남은 지푸라기를 서당 앞 개울에 버렸는데 전부 다 물고기로 바뀌었대요. 그 고기를 공지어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해요. 설화는 좀 과장되게 전해지는데요. 어부의 아들이 개망난이어서 서당에 귀동냥으로 공부를 하다가 인간이 되었던 게 아닐까. 퇴계 이황 선생에게 감사한 마음을 고기로 선물한 것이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그 너무 많아서 내다 버릴 정도였다. 그런 이야기가 아닐까요? 구름다리를 지나 오른쪽으로 계속 걸어가 볼게요. 의암공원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좌우로 늘어선 가로수가 정말 멋지네요. 가로수길 옆으로 벤치가 줄지어 있어 앉는 곳마다 명당이었어요. 의암공원 뒤로 춘천시에서 운영하는 트레비 춘천 공지천점이 있어요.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공원길을 걷다 보면 춘천사이로 248을 만나게 됩니다. 이 출렁다리의 길이가 248m라네요. 다리 위에서 의암호를 바라보니 가슴이 뻥 뚫려요. 와, 경치가 정말 장관인데요. 바람이 너무 세서 다리가 더 많이 흔들거려요. 다리의 반대쪽 공지천 유원지 방향으로는 엘리베이터가 없고 계단만 있으니 이용 시 참고하세요. 다리를 한 바퀴 걷고 돌아와 엘리베이터로 다시 내려왔어요. 뒤로 돌면 큰 운동장이 있는데 그곳에 간이 화장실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엘리베이터를 내려 왼쪽으로 걸어가요.
보행자 도로로 갑니다. 우측 데크길로 걸어가요. 강에 접한 데크길이 깨끗하게 잘 정비되어 있어요. 왼쪽으로 춘천 MBC로 연결된 길도 보이네요. 천천히 바람을 즐기며 걷다 보면 큰 등나무가 보이는데요. 이곳이 KTNG 상상마당입니다. 빈백에 누워 쉬는 분이 많이 보였고 바닥 분수가 가동되어 있어 아이들도 즐거워 보여요. 보트 타는 곳 옆으로 데크길을 따라 올라가요. 약간 오르막이지만 전혀 힘들지 않아요. 이곳은 봉황대인데 산과 호수를 조망할 수 있는 작은 정자예요. 잠깐 올라서 물을 마시려고요. 그런데 멋진 풍경보다 바로 옆에 공사가 중지된 건물에 더 눈이 가는데요. 어떤 이유가 있을지 생각을 하며 목을 축여봅니다. 가로수의 둘레를 보니 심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았네요. 강이 황금빛으로 빛납니다. 눈이 시려요. 아스팔트 길은 포장이 잘 되어 있어 아이를 태운 유모차도 조용해요. 자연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지고 피로가 풀리는 기분이에요. 춘천 중도 물레길에 다다랐는데요. 이곳은 한국관광 백선에 오른 곳으로 카누를 탈 수 있는 곳입니다. 미리 예약을 해야 해요. 다시 두 갈래 길이 보이는데요. 때마침 공원 관리 차량이 다가와서 여쭤보니 강쪽 길은 막혀 있다고 포장된 길로 다니라고 하시네요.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버드나무가 아가씨 긴 생머리 같이 흩날리네요.
왼쪽으로는 자작나무일까요? 버드나무와 함께 이 길을 이국적으로 보이게 하네요. 이런 와중에 오른쪽 운동화끈이 자꾸 풀어지는데요. 학창시절에 신발끈이 풀어지면 그쪽 방향에 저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던데 의암호가 저를 엄청 좋아하나 봅니다. 쓸데없는 생각을 하며 걷는 사이 우리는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정차장에 도착했어요. 이곳에서 꼭 먹고 싶었던 것이 있는데요. 케이블카 건물을 돌아 2차선 도로 건너편에 감자가 그려진 카페가 보입니다. 춘천에 오면 유명한 감자빵이 있어요. 같은 감자빵을 이곳에서 판다고 해서 여기서 먹으려고요. 건널목이 조금 멀리 있지만 안전하게 걸어가세요. 이 감자빵은 최근 더 유명해졌다고 해요. 로즈 감자를 재배한 아버지가 판로가 없어 억대의 손해를 보게 되었는데 딸이 아버지를 도우려고 귀농 교육을 받던 중 남편을 만나서 이 감자빵을 개발했대요. 그걸로 연 212억의 매출을 올리고 승승장구했다네요. 지금은 다른 카페나 빵집에서도 비슷한 게 많이 팔고는 있지만 저는 진짜 원조 감자빵의 맛이 사실 궁금했어요. 배가 고파 그런지 정말 맛있고요. 참 인생이라는 게 웃기지요. 이후에 그 젊은 부부는 감자빵을 팔아서 잘 살고 있나 보다 했는데 지금은 그 부부가 피 터지게 이혼 소송 중이라고 하네요. 참 사람 일이라는 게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다시 길을 되돌아가 케이블카 승강장으로 들어가요. 저는 하루 전 네이버에서 예약을 해두었어요. 삼악산 케이블카는 등산로와 연결되어 있지 않아 다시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와야 해요. 그러므로 왕복요금으로 예약이 돼요. 저는 두 번 예약하고 하나를 취소를 했답니다. 키오스크에서 온라인 예매 발권을 하면 되는데 오른쪽에는 영수증이 나오고 탑승권은 왼쪽 아래에서 나와요.
과 확인증을 가져가세요. 티켓이 없으면 탑승이 불가합니다.
저는 영수증만 들고 승강장까지 갔다가 다시 되돌아갔답니다. 붐빌 때는 번거로우니 저처럼 잊지 말고 탑승권을 꼭 챙기세요. 빨강색은 크리스탈 캐빈, 하얀색은 일반 캐빈이래요. 드디어 탑승했어요. 타자마자 속도를 내서 가는데 놀이기구 타는 기분이에요. 블루투스로 음악도 들을 수 있어요. 크리스탈 캐빈은 케이블카 바닥이 유리로 되어 있어요.
And when I pushed you in a stroller, you were looking up, singing life like a church hymn.
You are gonna find your place, child. Of that much I know I'm sure. Keep on laughing at the rain, I guess. Isn't that the place to start? Someday you will be stronger than you are now, but you will not know everything. And when the water's spilling over the bow, you'll still have me in the wings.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아래로 붕어섬이 보이는데요. 태양광을 깔아둔 모습이 인상적이라 땅 주인이 누군가 봤더니 강원도시개발공사더라고요. 2027년까지 태양광 발전 계약이 되어 있다고 해요. 이후로는 춘천시에서 관광지로 개발하려고 기다리는 것 같던데 앞으로 이곳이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돼요. 케이블카에서 내리면 전망대 가는 길로 갑니다.
Or treat your mother like she.
멋진 풍경을 품은 카페도 보입니다.
After all,
삼악산 스카이워크로 가는 입구는 하나인데요. 안전요원이 한 분 계시면서 기상 상황에 맞게 관리를 하고 계세요. 여기에서부터는 휠체어나 유모차, 반려견 출입 및 음식물과 취식도 불가하니 참고하세요. 카페 옆 전망대도 무척 경치가 좋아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 스카이워크는 왕복 25분 정도가 걸립니다. 시작부터 경사가 있고 지그재그로 길이 이어져요.
when the water's spilling over the bow, you'll still have me in the wings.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데크 옆으로 진달래가 보였는데 바로 옆에 철쭉이 또 있더라고요. 원래 진달래가 먼저 피고 이후에 철쭉이 피는 줄 알았는데 제가 본 것이 진달래가 맞겠죠? 아시는 분은 댓글 주세요. 와, 스카이워크를 이 산 꼭대기에 어떻게 만들었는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의암호와 하늘이 빚어내는 풍경에 할 말을 잃어요.
Someday I will be weaker than I am now, and I still won't know everything. But when I'm passing up and over the clouds, I hope that you'll have learned from me. Someday you will be stronger than you are now, but you will not know everything.
And when the water's spilling over the bow, you'll still have me in the wings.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오며 보니 삼악산 스타벅스가 보이는데요. 춘천 의암호 스타벅스는 저녁이 되면 미디어 아트를 해요. 밖으로 보이는 의암호 전경도 멋지지만 미디어 아트의 영상이 끝내준다고 해요. 저녁 7시에 시작한다고 하니 케이블카를 6시 반쯤 타고 내려와 스타벅스에서 미디어 아트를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저는 다시 춘천 시외버스 터미널로 가야 하는데요. 여유있게 택시로 이동했어요. 6시 10분이 부산으로 가는 막차거든요. 고속버스를 타기 전 멀미약을 사려고 약국을 찾아보니 버스 터미널 내에는 약국이 없더라고요. 연결된 이마트로 들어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지하로 내려가면 약국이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코스는 부담 없이 걸으면서 춘천의 자연을 벗삼아 맛집과 카페를 즐길 수 있는 코스였습니다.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용기를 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